자, 그럼 본격적으로 지난주 경기를 리뷰하는 시간이죠. 위클리 챔피언십. 먼저 7월 3일에 벌어진 개인전 경기부터 만나보시겠습니다.
개인전 A조 승자전 김민재 선수와 정지환 선수의 경기입니다. 승부를 가른 마지막 순간의 슈팅. 수중전으로 치러진 이 경기에서 양 선수들은 90분 내내 부정확한 패스와 드리블로 위협적인 슈팅 장면 한 번 만들지 못했죠. 승부차기 돌입 직전에야 가까스로 결승골이 터지며 김민재가 A조에서 가장 먼저 8강에 진출했습니다.
빛을 발한 정지환의 연계 플레이. 전반 15분 정지환의 켄와인 존스와 아데바요르가 그림 같은 연계 플레이를 펼치면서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장우영은 역습을 시도하면서 반전을 노렸지만 결국 주어진 공격 기회를 모두 날려버리고 8강의 문턱에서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개인전 B조 승자전 김승섭과 양진모의 경기입니다. 난타전 끝에 가려진 승부였죠. 양 선수는 경기 초반부터 난타전을 주고받았는데요. 전반 29분 양진모가 강력한 전진 패스로 선제골을 넣은 이후 전반 종료 직전 추가골까지 성공시키며 이날의 승기를 잡았죠. 후반전 김승섭은 강력한 크로스에 이은 만회골로 양진모를 거세게 몰아붙였지만 결국 경기를 뒤집지 못했습니다.
네, 개인전 B조 최종전입니다. 김승섭 선수와 정현수 선수의 대결. 크로스, 패스, 그리고 개인기의 화려한 조화를 이루었던 경기였는데요. 킥오프 직후 속공을 시도했던 김승섭 선수는 곧바로 강력한 크로스로 전반전 6분 만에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어서 25분 호날두의 개인기로 얻어낸 코너킥 찬스에서 추가골을 득점한 김승섭 선수는 후반 78분 마침내 세 번째 추가골을 기록하면서 8강행 티켓을 거머쥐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개막 3주차 개인전 A조에서는 김민재 그리고 정지환 선수가 올라갔고요. B조에서는 양진모 그리고 김승섭 선수가 8강에 진출하게 됐죠.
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가까스로 올라갔네요.
예.
네.
가까스로라뇨? 예.
<laughs>
약간 양진모 선수와의 경기에서도 지기는 했지만
네.
네.
끝까지 저력을 보여주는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아, 뭐 양진모 선수하고 경기를 뭐 그렇죠. 예, 뭐 졌으니까 뭐 굳이 뭐 핑계나 변명을 댈 필요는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 양진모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약간 아쉬운 모습이었었지만 마지막 그 최종전에서는 확실하게 이제 자신의 스타일을 보여줬었던 김승섭 선수, 결국에 두 명의 선수가 올라갔던 B조의 경기였었고, A조에서는 디펜딩 챔피언이었던 이 김민재 선수가 날씨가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네. 네.
네.
네.
그런 어려움, 환경적인 어려움을 약간 극복을 해내면서 이기는 모습을
극복하고. 네.
네.
연출해냈어요.
네, 뭐 어쨌든 뭐 비가 온다는 상황은 양 선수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자신의 플레이가 두 분 다 안 나왔어요.
네.
네.
근데도 불구하고 김민재 선수가 마지막 끝에 집중력을 잃지 않고 결정골을 넣었잖아요.
네.
네.
거기에 대한 정말 박수를 쳐주고 싶고, 정지환 선수 같은 경우는 골을 너무 아쉽게 놓친 게 몇 번 있어서 개인적으로 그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네. 자, 어쨌든 뭐 A조, B조 볼거리가 많았던 풍성했던 7월 3일의 개인전 경기였었고요. 8강에 올라간 이 4명의 선수들의 선전을 계속해서 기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7월 5일 토요일 날 있었던 팀전 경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치클래식과 커먼이 결국에는 승리를 거뒀던 날이었죠?
네.
자, 고중건과 이치클래식의 첫 번째 경기입니다. 조양현 선수와 최현석 선수가 만났죠? 득점 없이 끝낸 전반전 후반 58분에야 이치클래식의 최현석이 09 시즌 드록바로 선제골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최현석이 이 한 골을 끝까지 지켜내며 1세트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네, 두 번째 세트입니다. 김성환 선수와 최현석 선수의 만남이었는데요. 이번에는 고중권이 경기 시작 11분 만에 최현석에게 일격을 가하면서 선제골을 얻어냈습니다. 이어서 전반 종료 직전 추가골까지 기록하면서 다시 세트스코어 1대1로 두 팀이 균형을 이뤘습니다.
네, 3세트 김성환 선수와 이재균 선수의 맞대결이었습니다. 양 팀의 3세트 이치클래식의 두 번째 주자 이재균은 20분과 28분에 연이어 골을 성공시키며 분위기를 가져갔습니다. 당황한 김성환은 경기 내내 불안한 모습을 보였고 이 틈을 타 83분 추가골을 성공시킨 이재균이 손쉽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이날의 4세트 경기입니다. 오윤표 선수와 이재균 선수의 경기였는데요. 4세트에서도 이재균은 침착하게 선제골을 만들어냈는데요. 하지만 곧바로 오윤표 선수에게 만회골을 허용하면서 두 선수는 승부차기까지 가게 됩니다. 결국 오윤표의 마지막 슈팅을 막아낸 이재균의 이치클래식이 8강에 진출 성공했네요.
네, 팀전 토너먼트 경기 커먼과 얼리미티드 S의 만남이었습니다. 1세트 장원과 안혁 선수의 맞대결이었는데요. 장원의 고밀도 수비 전술에 완벽하게 막힌 안혁 선수. 후반 종료 직전 어렵게 얻어낸 페널티킥 기회마저 실축으로 놓쳐버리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줬었죠. 승부차기에서도 두 번의 슛이 모두 불발되면서 커먼 장원에게 1세트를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네, 2세트는 커먼의 장원과 얼리미티드 S의 황상우 선수의 대결이었습니다. 1세트의 활약에 이어 2세트에서도 경기 시작과 함께 환상적인 로빙 스루 패스로 순식간에 선제골을 성공시킨 장원은 전반전 종료 직전 추가골까지 기록하며 2대0 연승을 이어갔습니다.
3세트 장원과 김정민 선수의 경기입니다. 3세트에서 김정민을 상대로 또 한 번 승부차기까지 경기를 몰고 간 장원. 하지만 이번에는 언리미티드 S의 김정민이 장원의 네 번째, 다섯 번째 키커의 슈팅을 연속으로 막아내면서 가까스로 장원의 올킬을 막아냈죠.
이대로 경기를 끝내고 싶었던 커먼의 두 번째 주자 김종부 선수는 초반부터 공격적인 자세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33분 07 앙리의 논스톱 슈팅으로 선제골을 넣은 데 이어서 87분 바스토스의 쐐기골까지 완벽하게 성공시키며 마침내 8강에 진출했습니다.
자, 이번 주 토요일 날 있었던 팀전 경기는 모두 4세트까지 가는
네,
네.
접전이었습니다.
접전이었습니다. 아,
네.
아.
재밌었어요, 굉장히.
그렇죠.
네.
일단은 팀전 경기는 이 커먼의 얘기를 좀 많이 저희가
네.
아.
정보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네, 장원.
그렇죠.
네, 장원 선수.
아.
아, 정말 이름부터 특이해요.
아, 매력적이었어요. 네.
그렇죠. 예, 뭐 장원 선수 정말 그런 거죠.
네.
뭐 꼴찌의 반란? 뭐 그런 거.
네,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일단 경기 스타일도 좀 특이했어요. 첫 번째 경기는 ten back을 유지하면서 약간 지루했었는데
네.
네.
두 번째 경기는 시작하자마자 킥오프 장난 아니었거든요.
올해.
현장에서는 막 사람들이 와!
네.
막 소리 났었습니다.
예, 왜냐면 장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4백보다 3백이 낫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예, 뭐 첫 번째 안혁 선수한테 4백이었기 때문에 좀 수비적, 그리고 두 번째 황상우 선수랑 경기할 때는 3백이었기 때문에 좀 공격적으로 나서서 이렇게 득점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런 차이가 또 있었군요.
네.
네, 확실히 좀 상대방의 스타일에 맞춰서 자신의 경기 내용을 풀어갔던 장원 선수의 모습이 인상 깊었었고, 마지막으로 이 커먼에서 정말 대활약을 펼쳤던 만단다!
아, 만단다.
아, 만단다.
이적 시장에서 몸값이 쫙쫙 오를 것 같습니다.
예.
저는 그런 선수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저도 사실 처음 봤어요.
네.
피파 온라인 3에서는.
아니, 그 성수원 캐스터가 그렇게 만단다! 만단다! 이렇게 하는데
네.
자, 루니는 기동력이 있어요.
루니가 찬스를 맞이합니다. 웨인 루니 만단다!
또 나왔어요.
만단다!
또 나왔어요.
만단다! 아, 판단 좋았습니다. 이름부터 착착 감기는 만단다.
이름도 약간 웃기고 그래서 저는 너무 생소했는데 선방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끝내줬죠. 만단다가 정말 이날 최고의 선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아,
네, 이날의 맘이었죠, MOM.
08 시즌 만단다.
08 시즌.
네, 앞으로 유저분들도 만단다 한번 영입해서 써보시길.
네, 많이 사실 것 같아요. 벌써부터 많이 사셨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만단다 많이 사랑해주시고 커먼의 앞으로의 행보도 저희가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